창호는 역시 윈도우플랫폼.
여기는 도봉구 쌍문동에 위치한 쌍문 한양 7차 아파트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지금 93년도에 준공되었고 규모는 한 400세대 정도, 이제 큰 단지는 아니지만 400세대 정도 되는 규모고, 지금 저희가 방문할 곳은 30평형 구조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일단 전체 교체를 요청해 주셔서 내부에 들어가서 정확하게 상담 진행하는 과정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내외부창 전부 다 교체하시는 거 맞으시죠? 여기도 포함이고 여기도 다 교체가 되는 거고요.
예, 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한쪽은 너무 크고 한쪽은 작잖아요.
예, 세 개.
저쪽에서도 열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3개 할 거고, 안방은 지금처럼 해도 되고 안방도 3개를 해도 되고 선택이거든요.
여기도 세 개. 아, 세 개 해도 되고 두 개 해도 돼요, 안방은?
네. 예, 맞아요. 근데 안방도
아, 안방은 뭐, 세 개 할 필요는 없지.
네, 3개 하면 저쪽에서 같이 환기를 같이 시킬 수 있으니까 선택이에요. 비용 차이는 없으니까.
아, 세 개 해도 되고.
네, 맞아요. 원하시는 대로. 주방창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렇게 프로젝트 창으로 이렇게 밀어서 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걸로 해드릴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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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게 저 위에까지 창이에요.
예, 여기서 여기까지 다, 예.
요거까지 있거든요.
이 세 칸을 떼야 되는데 이거 뗐다 붙이는 과정에서 간혹 가다가 이게 조금 아구가 좀 잘 안 맞거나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최대한 조심히 한번 저희가 탈부착해 보도록 할게요.
응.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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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여기가 여기 튀어나온 만큼 이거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튀어나오지 않아요. 조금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걸 뭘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네, 맞아요. 타일 마감 해드릴 거예요.
타일 마감을.
그쪽 하부 쪽에는.
예. 괜찮은데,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식구들하고 의논해서 이거를 할 건지, 30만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이 제품이 KCC 제품 중에 가장 우수한 제품으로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아,
나오는 것 중에 가장 우수한 제품으로. 네, 그렇게 해서 이 가족분들끼리 상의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충분히 고민 끝에 결정되시면 연락 주시면 돼요.
아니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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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이제,
네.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가 이거 드리고 갈 테니까 이거 같이 가족분들끼리 제가 설명해드린 것들 중요한 것들 보시면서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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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창호는 역시 윈도우플랫폼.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쌍문 한양 7차 32평 고객님과 지금 상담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내외부창 전체 교체를 요청을 해주셔서 지금 상담을 진행했는데, 저희 내부에 있는 창문 같은 경우에는 몰딩 마감, 그리고 외부 창 같은 경우에는 하부 타일 마감까지 다 포함해서 모든 비용 포함해서 이제 양중 비용까지 다 녹아 들어 있는데 총 비용이 990만 원, 부가세까지 포함된 금액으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이거 가족분들이랑 저희 이제 같이 한번 상의를 해보신 다음에 계약을 하기로 이제 말씀을 해주셔서 결정이 되면은 저희 쪽으로 다시 한번 연락을 주기로 하셨습니다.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바로바로 이제 계약이 안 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시 방문할 필요 없이 전자계약서를 저희가 발송해드리면 전자계약서 통해서 저희가 결제를 받고 공사 날짜까지 확정 지어서 실측하고 공사까지 할 수 있게 저희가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